자, 더빙팀 지복스에서 보내드리는 페이트 그랜드 오더 더빙 방송입니다. 자, 여기가 특이점 F 염상오염도시 후유키 제2절 영맥지로 시작해봅시다.
선배, 이제 곧 닥터가 지정해준 지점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어디를 봐도 불길밖에 보이지 않네요. 자료에서 봤던 후유키와는 전혀 다릅니다.
후유키는 눈보라라는 뜻인데, 후부키였지 그건.
네.
자료에서는 평범한 지방도시고 2004년에 이런 재해가 발생한 적은 없었을 텐데. 대기 중엔 마력의 농도도 비정상적으로 높습니다. 이건 마치 고대의 지구 같은...
방제 바꾸기 귀찮아서 어차피 짧게 할 거라. 이 깨하는 저 비명은 뭐지?
틀림없는 여자의 비명소리입니다. 선배, 서두르죠!
아!
뭐야, 뭐냐고 이것들은? 왜 나만 이런 꼴을 당하는 거야? 이제 지긋지긋해. 어서 나 좀 구해줘, 레프. 언제나 나를 구해준 건 당신뿐이었잖아.
올가마리 소장님?
아, 너희들이구나. 아, 정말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냐고.
전투가 종료되었습니다. 소장님, 다친 데는 없으십니까?
아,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소장님? 아, 저의 상태 말이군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실은...
서번트와 융합한 데미 서번트잖아. 그런 건 보면 알아. 내가 묻고 싶은 건 어째서 이제서야 성공했는가 하는 점이야. 아니, 그것보다 너 말이야. 내 연설에 지각한 일반인.
응?
왜 네가 마스터가 되어 있는 거야? 서번트와 계약할 수 있는 건 인류 마술사뿐인데. 너 같은 게 마스터가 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이 아이에게 대체 무슨 짓거리를 해서 말을 듣게 만든 거야?
오해에도 정도가 있어.
소장님, 그건 오해입니다. 오히려 제가 억지로 계약을 맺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
경위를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는 편이 서로의 상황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겠지요.
이상입니다. 저희는 레이시프트에 휘말려서 이 후유키로 전이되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이외에 전이된 마스터 적성자는 없었습니다. 소장님이 이곳에서 합류한 유일한 인간입니다. 하지만 희망이 생겼네요. 소장님이 계신다면 그 밖에 전이에 성공한 다른 적성자도
없어. 그건 지금까지 계속 확인하고 있었어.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어째서 나하고 내 옆에 있는 녀석이 후유키로 시프트했는지 알았어.
살아남은 이유를 설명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소거법, 아니, 공통점이지. 나도, 너도, 그리고 이 녀석도 코핀에 들어가 있지 않았어. 맨몸으로 하는 레이시프트는 성공률이 격감하지만 그렇다고 제로가 되는 건 아니야. 한편 코핀에게는 브레이커가 있어. 시프트 성공률이 95%를 밑돌면 자동으로 전원이 내려가지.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레이시프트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았어. 이곳에 있는 건 우리뿐이야.
과연 역시 소장님은 대단하시네요.
어라? 그렇다면 소장님은 시프트할 예정이 아니었다는 얘기?
뭐, 그러면 안 돼? 사령관이 최전선에 다... 아이고, 아, 뭐라고 돼 있니?
나선님
절묘하게 가려졌어.
헐.
아, 뭐, 그러면 안 돼? 사령관이 최전선에 다닐 리가 없잖아. 너희들을 내 도구라고 말했을 텐데. 허, 그건 됐습니다. 상황은 이해했습니다. 한마, 긴급 사태이므로 당신과 키리의 라이트의 계약을 인정합니다. 이제부터는 저희의 지시에 따라주길 바랍니다. 먼저 베이스 캠프를 세워야겠지? 알겠어? 이럴 때에는 영맥의 터미널, 마력이 모이는 장소를 찾아야 해. 그런 장소에서 칼데아와 연락을 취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 도시의 경우에는...
이 지점입니다, 소장님. 레이 포인트는 소장님의 발밑이라고 보고드립니다.
응? 그러네. 그런 것 같아. 나도 알아. 알고 있었다고, 그런 건. 마슈, 네 방패를 바닥에 내려놓도록 해. 보그를 촉매로 삼아 소환 서클을 설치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선배, 괜찮을까요?
괜찮아. 그렇게 해.
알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음?
이건 칼데아에 있던 소환 실험장과 똑같은...
CQ, CQ. 좋아요. 여보세요? 좋았어. 통신이 회복된다. <laughs> 두 사람 모두 수고 많았어. 공간 고정에 성공했어. 이곳으로 통신도 연결됐으니까 보급물자도...
어? 왜 당신이 지휘하고 있나요, 로마니? 레프는? 레프는 어디 갔어? 레프를 불러와요.
으야! 소장님 살아 계셨습니까? 그 폭발 속에? 아니, 게다가 상처 하나 없이 웬일이래?
그게 무슨 뜻인가요? 아무튼 레프는 어디 있나요? 의료 섹션의 최고 책임자가 왜 그 자리에 있는 거죠?
왜냐고 물으시면 저도 뭐라 할 말이 없군요. 스스로도 이런 역할이 안 맞다는 건 자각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달리 인재가 없습니다, 올거머리. 현재 살아남은 칼데아의 정규 스태프는 저를 포함해서 20명도 채 안 됩니다. 제가 작전 지휘를 맡고 있는 것은 저보다 계급이 높은 생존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레포 교수님은 관제실에서 레이시프트를 지휘하고 있었습니다. 그 폭발의 중심에 있던 이상 생존은 절망적이죠.
그럴 수가... 레프가? 아니, 그것보다 잠깐, 잠깐 기다려봐요. 살아남은 사람이 20명도 안 된다? 그러면 마스터 적성자는? 코피는 어떻게 됐나요?
47명 전원이 위독합니다. 의료기구도 부족하고요. 몇 사람 정도는 살릴 수 있다고 해도 전부는...
딴소리 말고 당장 동결 보존으로 이행하세요. 소행시킬 방법은 나중에 생각하고 지금은 생존이 최우선입니다.
아, 그렇지. 코피에는 그 기능이 있었죠. 즉시 준비하겠습니다.
놀랍네요. 동결 보존을 본인 허락 없이 실행하는 것은 범죄 행위입니다. 그런데도 즉시 결단하다니. 나중에 소장으로서 책임을 지게 되는 것보다는 인명을 우선하는 거군요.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죽지만 않으면 나중에 얼마든지 변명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지. 애초에 47명의 목숨 같은 걸 내가 짊어질 수 있을 리가 없잖아. 다들 죽지 마. 제발 부탁이니까. 아, 정말 이럴 때 레프가 있었더라면.
보고는 이상입니다. 현재 칼데아는 기능의 8할 이상을 상실했습니다. 남은 스태프로는 할 수 있는 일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체 판단으로 남은 인력은 레이시프트의 기능의 복구, 칼데아스와의 시바의 현상 유지에 할애하고 있습니다. 외부와의 통신이 회복되는 대로 보급을 요청해서 칼데아 전체를 재건해야 하는 상황이죠.
좋습니다. 제가 그쪽에 있었더라도 같은 방침을 취했을 겁니다. 아, 로마니 아키만, 납득은 가지 않지만 제가 돌아갈 때까지 칼데아를 맡기겠습니다. 레이시프트 기능 복구를 최우선으로 진행하세요. 우리는 이쪽에서 이 도시, 특이점 F의 조사를 계속하겠습니다.
에, 소장님! 복신지 같은 장소인데 안 무서우십니까? 겁도 많은 사람이?
정말인지 당신은 말이 한마디씩 많네요. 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같지만 레이시프트 기능 복구가 끝날 때까지는 시간이 걸릴 테죠. 이 도시에 있는 건 저급한 괴물뿐이라는 걸 알았고 데미서번트가 된 마슈가 있으면 안전합니다. 사고나 트러블이야 어쨌든 주어진 상황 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모스피어의 긍지입니다. 지금부터 한마, 마슈 키레이라이트 두 사람을 탐색 대원으로 삼아 특이점 F 조사를 개시합니다. 다만 현장의 스태프가 미숙하므로 미션을 이번 이상사태의 원인을 발견하는 것까지로 합니다. 분석과 제거는 칼데아 복구 이후 제2진이 파견된 뒤에 하기로 합니다. 너도 이러면 되겠지?
발견하기만 하면 되는 건가?
알겠습니다, 소장님. 건투를 빕니다. 이제부터는 짧은 시간이나마 통신도 가능합니다. 긴급 사태가 벌어지면 부담 없이 연락해 주십시오.
허, SOS를 보내봤자 아무도 구해주지 않을 거면서.
소장님?
아무것도 아닙니다. 통신을 끊겠습니다. 그쪽은 그쪽의 업무를 처리하도록 하세요.
소장님, 괜찮으시겠습니까? 여기서 구조를 기다린다는 방안도 있습니다.
그럴 수는 없어. 칼데아로 돌아간 뒤 다음 팀을 선망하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알 수 없어. 인재 모집도 자금 조달도 한 달 정도로는 어림도 없지. 그동안에 협회에서 얼마나 항의가 쏟아지겠어? 최악의 경우 이번 사고의 책임으로 인해 그 녀석들에게 칼데아를 빼앗기게 될지도 몰라.
그렇게 되면 파멸이야. 빈손으로 돌아갈 수는 없어. 나는 반드시 녀석들의 입을 다물게 만들 뭐야, 정과?
성과.
성과.
아, 성과구나. 성과를 거둬야만 해. 아, 진짜 이거 미묘하게 가려져 있네. 미안하지만 나를 좀 도와줘야겠어. 마슈, 그리고 한마. 어쨌든 이 도시를 탐색해보자. 이 뒤틀려버린 역사의 원인이 분명 어딘가에 있을 테니까.
자, 그럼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죠.